안녕하세요. 줄리엣입니다. 네. 미국 군인과의 삶 조금 궁금하시죠? 물론 국제 결혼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군인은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영어 강사분들이나 다른 직종에 계신 분들도 샐러리맨이라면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있고 거기서 또 쓰는 지출 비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군인들은 주로 아주 큰 집에 살더라고요. 그렇다고 뭐 굉장히 백 평 되는 집은 아닌데 저희가 exceptional case이긴 해요. 좀 굉장히 커요. 보통은 삼, 사십 평대 이상, 사십 평대, 오십 평대 아니면 더 큰 집에 살기도 하는데 저희 집이 여기 칠십팔 평이라고 하더라고요. 또 이제 어떤 아파트 주민들 얘기에 의하면 칠십 평대, 팔십 평대가 있는데 여긴 칠십 평대라고 하는데 어쨌든 굉장히 커요. 그렇다면 연료를 떼거나 아니면 물을 많이 쓰거나 각 뭐 화장실에서요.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을 쓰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. 겨울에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. 하지만 군인에서 보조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데 저희는 지금 아버지도 함께 살기 때문에 저희 남편은 딱 관리비랑 가스비랑 오십만 원 정도 줍니다. 네, 저도 놀랬던 게 일반 사람들은 어, 그 정도에 살 수 없다고 어떤 택시기사님이 얘기하더라고요. 제가 먼저 말을 꺼낸 게 아니라 음, 친구 집에 놀러 가는 길에 어, 지- 지하철역에서 친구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. 근데 뭐 택시 기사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대부분 서울들은 이렇게 비탈길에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가게들이 많이 있고, 아, 되게 정겹다. 내 고향 같다. 오히려 근데 서울이 더 시골 같다라는 말을 했는데 그 기사님께서 아, 땅값 올라 오르고 아파트가 많이 생겨봤자 부자들만 돈을 많이 번대요. 서민은 삼, 사십 평대에 못 삽니다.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희 집 큰데요? 서민인데요? 라고 했죠. 물론 여기에는 미국 군인이라는 그 특수성이 있습니다. 미국 군인들은 어, 집값이랑 월세 그리고 어, 관리비 같은 것들, 그 기타 그런 비용들을 외국에 있을 때 주잖아요. 저도 막 자세한 거는 다른 그 뭐 디테일한 내용들을 잘 아시는 분도 있지만 자세한 건 몰라요. 남편이 알려주는 정보들이 있는데요. 네. 그런데 그것들을 돈을 잘 써야겠죠. 아버지랑 살기 때문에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는 특정 이상의 돈을 줄 수 없대요. 오십만 원 이상의 돈은 아버지가 내셔라. 그래서 저도 좀 어려운 부탁이지만 예전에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당연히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빠가 또 집을 관리, 아, 부모님 집을 관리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오빠에게도 말을 해서 그런 부분을 보조받고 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에, 경우에 에어컨을 너무 빵빵 트는 거예요, 다. 재작년에 어머니가 살아계셨을 때 에어컨을 틀어봤거든요. 굉장히 많이.
상당한 돈이 들었었습니다. 아마 일반 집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일 것 같아요. 물론 네, 돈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죠. 근데 저 같은 서민이 큰 돈을 부담하기에는 너무 네, 굉장히 컸어요. 근데 남편은 상관없다고 에어컨 틀으라고 이러는데.